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 장벽을 뚫어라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성취할 수 없는 불가능한 그런 상황들이 우리 앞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 불가능의 상황들은 그냥 한 부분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런 장벽들이 생겨나게 되고, 이런 장벽들 때문에 우리가 학업을 할 때나 또 취업을 할 때나 또 육아나 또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장벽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불가능한 상황을 우리가 뚫고 나가기 위해서 거침없이 도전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빨리 포기해서 더 늦기 전에 빨리 포기하는 것이 더 나은 걸까요? 우리가 도전해서 극복하고 싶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우리의 힘으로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포기하고 돌아서려고 하면 이때까지 내가 했던 노력들과 어떤 투자들이 안타깝고 또 아깝게 생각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앞을 가로막고 서 있는 그런 거대한 장벽을 뚫고 나갈 방법은 없는 것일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한 아들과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들은 벙어리였습니다. 말을 할 수 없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을 못하게 하는 벙어리 귀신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 귀신은 아이를 붙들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를 죽이려고 불 속에도 넘어뜨리고 또 물속에 빠지게도 하였습니다. 아무 곳에서나 거품을 물고 이를 갈며 쓰러지게 합니다. 이 아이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런 큰 고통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에게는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무런 능력이 없었습니다. 아버지 역시도 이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수소문을 하고 좋다는 약도 먹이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어떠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손쓸 수 없는 그런 한계에 부딪히고 거대한 장벽 앞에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을 고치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마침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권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 부끄러울 만큼 그리스도의 능력도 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 제자들은 율법학자들의 좋은 먹잇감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귀신을 내어 쫓던 지난날의 모든 이적과 기사들이 사기극이 되어버리고 그것을 빌미로 비난하는 그런 율법학자들과 큰 논쟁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고통받는 아이와 또 애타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지 소란만 소리만 무성한 논쟁만 가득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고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아이를 고치지 못했고 아버지의 마지막 희망은 더 큰 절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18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어디서나 귀신이 아이를 사로잡으면 아이를 거꾸로 들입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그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했으나 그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이 아버지의 절망스러운 모습을 엿볼 수가 있게 됩니다. 아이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들을 보낼 때 옆에서 지켜보고 또 그 아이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아버지의 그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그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왔지만 고치지 못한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그런 실망감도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에 예수님께서 오시고 그 아이를 고쳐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절망이 거두어졌고 아버지와 아들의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소망이 또 현실이 되고 슬픔과 탄식이 기쁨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앞에 있는 장벽을 뚫고 나갈 수 있을까 해답을 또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호소하자 예수님은 먼저 그 아들을 데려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아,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에게 참아야 하겠느냐? 아이를 내게 데려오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고통받는 아들을 우리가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로 가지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과 문제와 절망과 이런 장벽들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그 세상의 어떤 지혜나 어떤 능력자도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문제를 인식을 하고 그 문제를 예수님께 가져오기보다는 예수님과 관계된 다른 것 앞에서 멈추어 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문제를 예수님 앞에 가져와야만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출석한다고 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에게 우리의 문제를 들고 나아갈 때만이 우리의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인터넷에 검색도 해보고 또 잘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노하우를 전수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진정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로 우리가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라고 하신 그 예수님께서 아이를 데리고 오라 하신 것은 그 아이를 고쳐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이를 데리고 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신뢰해야만 우리가 장벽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왜 제자들은 병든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까요? 제자들은 과거에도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그런 경험이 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내어 보내실 때에 병 고치는 능력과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권세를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 병든 사람들을 고치고 기적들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제자들은 오늘 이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자신들의 그런 능력의 근원이 예수님이라는 사실보다 자신들이 과거에 행했던 그런 경험과 자신들의 능력을 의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동일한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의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에서 저기로 옮겨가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믿음이 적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 있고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들의 문제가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어서 문제를 해결 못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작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믿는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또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로 봉사를 하고 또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이 없이는 이런 행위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 작다는 데 있습니다. 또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 바로 믿지 않고 예수님을 신뢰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오히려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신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작고 나 자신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보다 큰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가 가진 소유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지식과 경험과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들은 세상에서 환경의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가능한 일을 닥치게 되고 내 힘을 벗어난 일을 만나게 되면 좌절하고 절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에 능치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만이 우리의 인생의 장벽이 무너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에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던 힘을 다 소진하고 이제는 예수님밖에 남지 않았을 때 바로 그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만을 의지할 때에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세워주시는 능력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32장에 보면 야곱이 얍복 강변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야곱은 엉덩이 뼈를 맞고 쓰러졌습니다. 더 이상 힘을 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분명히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했던 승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복했을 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야곱이 자신의 힘으로 또 자신의 방법을 끝까지 고수했다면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방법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하겠습니다. 바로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신뢰할 때에 우리의 장벽이 무너지고 우리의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로막는 인생의 거대한 그런 장벽이 우리 앞을 막고 있을 때 오직 내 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 장벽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수고에도 불구하고 귀신이 쫓겨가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기도하면 귀신이 도망가고 이렇게 기도하면 병이 나았는데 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왜 안 되는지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본문 뒷부분의 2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런 부류는 기도로 쫓아내지 않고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테크닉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기술이나 방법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했다라는 기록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가 절대 우리가 개인적인 힘으로 할 수 없는 싸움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자신들의 힘으로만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다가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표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라는 것을 가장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초대교회에 보면 초대교회의 많은 기적과 이사들은 그런 능력들은 기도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초대교회는 기도하고 금식하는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는 초대교회는 회의보다 기도가 많았고 또 어떤 프로그램보다 기도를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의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사도행전의 교회가 경험했던 모든 기적들은 기도에서부터 또 기도와 관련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늘의 문이 열려지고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우리 인생에 많은 어려움들과 문제들이 있습니다. 크고 거대하고 수많은 그런 장벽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에 그것 때문에 절망하고 낙심하고 도망치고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로 그 모든 장벽들을 뚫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그런 장벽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갈 수도 없고 뛰어넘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산 넘어 산, 또 장벽 넘어 이중 삼중의 그런 장벽이 가로막고 서 있을 때에 답답하고 절망적이고 낙심이 될 때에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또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아둥다둥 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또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 우리 작은 신음까지도 귀 기울이시는 그런 예수님께 기도함으로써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 앞에 가로막는 모든 장벽들을 뚫고 승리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